안녕하세요. 중고차 이민용 팀장입니다. 오늘 이번 시간에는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섯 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금액 순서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이 차가 제일 저렴한 차량이고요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중에서는, 그리고 또 다른 수수료 안 받는 중고차 리스트는 이 영상 밑에 댓글란에 제가 항상 올리고 있기 때문에 한번 뭐가 있나 체크를 해봐 주시면은, 비록 구매하지 않으시더라도 보시기만 하시더라도 올리는데 이거 리스트 만드는데 하나하나 타이핑해갖고 하는 게 힘들어요. 한 번씩 봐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. 제네시스 디에이치 모던이면은 낮은 등급인데, 이 제네시스 디에이치라는 거는 엔트리 등급이라고 하더라도 있을 게 다 있어요. 어, 여러분들 통풍 없느냐? 있어요. 기아봉 옆에 보면 원래는 사진에 센스 있게 찍어줬어야 되는데 어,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건 뒷자리고 이건 앞자리인데 통풍, 핸들 열선, 전방 감지 센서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게다가 내비게이션이 모던 같은 경우에는 좀 작아요. 이 위에 것들은 팔 인치 큰 걸로 들어가고, 모던 같은 경우에는 등급이 낮은 거는 약간 크롭 돼 갖고 이렇게 테두리가 조금은 있는 것처럼 정품 내비가 이렇게 돼 있는데 뭐 어떻습니까? 내비게이션 없는 것도 아니고 있지 않습니까? 정품입니다. 그렇죠? 이런 거 관계 없으신 분들께 최적화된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, 핸들은 복원을 해야 되는데 이 차를 갖고 있는 차주분한테 말씀을 드려서 요거는 복원을 하는 쪽으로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한테 구매를 해주신다면은 제가 그거는 필히 쟁취를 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이건 제 차가 아니기 때문에. 그리고 여기 앞에 빨간색 테두리 갖고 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제 사이트 보시면 이게 천오백으로 올라가 있을 건데 그게 아니고 원래는 천사백오십인데 이 금액에서도 조금 빠집니다. 천사백삼십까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곱하기 이거는 대형 승용이고 과표가 좀 높을 거예요. 그래도 아무리 싼 거라고 해도 있긴 있었을 거거든요. 칠 점 오 퍼센트 정도 잡으면 얼추 맞을 것이다. 백칠만 원 정도 잡으면 얼추 맞지 않을까 싶고, 모자라면 모자란다 말씀드릴 거고요. 남으면 남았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. 그리고 천사백삼십, 그 다음에 매도비 사십사. 수수료는 저 제가 받는 거 없어요. 이 차를 팔면은 이 차를 갖고 있는 분한테 십만 원이든 이십만 원이든 그냥 용돈 받고, 그분도 좋고 저도 좋고 여러분도 좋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하는 겁니다. 그래서 다 해서 요거에다가 그 다음에 성능 책임 보험료라는 게 있거든요. 요거는 여러분들 차에 문제 생기면은 성능 보증을 받을 수 있는 금액인데 없잖아요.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냐? 그냥 쉽게 뒷자리 거의 키로수 따라가면 됩니다. 요즘에 좀 올랐거든요. 십오 정도 느낌이라고 보실 수가 있어요. 성능 책임 보험료는 이천십구 년 유월 일일부터 여러분들께서 강제 의무화돼서 내셔야 되는 금액인데, 전에는 안 냈어도 됐는데 이게 나라에서 그냥 통과됐는데 여러분들 모르시죠? 딜러들만 알고 있으니까 이게 싸워도 잽이 안 되는 거예요, 국회의원들한테. 이게 원래는 전에도 나름 잘해주는 딜러들도 많았고 성능장도 많, 많았어요. 예전에는 성능장에서 해주는 구조였거든요. 근데 요즘에는 보험사가 갑자기 치고 들어와갖고 성능장을 뭐 이렇게 해갖고, 아무튼 보험사가 돈 버는 구조인데 요즘에 성능 보증을 하도 많이 받다 보니까 원래는 쌌어요. 이게 십오만 원씩이나 안 했단 말이에요. 근데 보험사가 바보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 우리 마진율이 적어지는데 우리가 이만큼 벌어갖고 이만큼 다른 데 투자해서 더 수익을 내야 되는데 수익이 없네? 그러면 우리가 투자 딴 거 했던 건 무리가 되는 거 아니야? 아무튼 이런 식으로 해서인지 올랐어요. 무조건 돈 벌어야 되는 강제 의무화 조항을 이걸 빼고 선택 조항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말이죠. 아무튼 이게 올랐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당장 생활에 문제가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이게 여론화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딜러들은 아직도 반대한다. 뭐 아무튼 이미 자리가 잡혀버려 갖고 나라에다가 내는 세금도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옛날에 어렸을 때는 진짜 조금 냈던 부분 아십니까? 근데 요즘에 뭐 부가세다 뭐다 엄청 많아졌잖아요. 그런 느낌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. 이게 알게 모르게 나라에서 세금을 엄청 뜯어간다, 뭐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무튼 강제 의무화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천육백이 안 되는 금액으로 다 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거고, 키가 두 개였으면 좋겠는데 요거는 한번 확인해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왠지 두 개일 것 같은데 요거 키는 키홀더가 없고 이거는 키홀더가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성능이 중요한 거지 차 상태는 그렇지 않겠습니까? 이게 별로면은 바로 아웃 시켜야 됩니다. 교환된 거는 휀다 하나, 튜닝 없고 렌트 없습니다. 그리고 사고 유무 다 깨끗합니다. 불량, 누유 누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포장돼 있을 수도 있거든요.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기본적이에요. 썬루프 뭐 그런 거 없고 색깔 쥐색인데 그나마 이제 키로수가 딱 커트라인 아닙니까? 여러분들 많이 구매하시는 뭐 십칠만 원 상관없고 십구만 원 상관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제가 좋아하는 그런 소비자분들의 니즈는 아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휠 스크래치는 조금 있지만 그래도 천오백이 안 되는 금액으로 차값만 봤을 때 구매하실 수가 있는 차량이지 않겠습니까? 그냥 뭐 제네시스 디에이치면 되고, 게다가 또 여러분 좀 웃긴 거 말씀드리자면요, 한 백오십 추가하면은 외관은요 앞범퍼 뒷범퍼 바꾸는 거 지팔공으로 바꾸는 방법이 있는데 요게 한 백오십 정도 들어갑니다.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한번 시도해봐 드릴 수는 있거든요. 웃긴 얘기긴 합니다. 여기 앞 뒤에 요것도 바뀌어요. 지팔공 그러면서 요것도 바뀝니다. 자, 요 차량 오늘 첫 번째 차량 좀 길게 한번 봤고요. 자, 다음은 이거 왠지 문의가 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었던 차예요. 키로수는 십사만이라고 돼 있는데 실제로 보면은 십사만 음, 얼추 비스무리합니다. 자, 검정색이 아니고요. 이 플래티넘 그라파이트 같은 문 열었을 때 요 색깔, 요 색깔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도 좀 중후한 짙은 색깔이지 않겠습니까? 성능을 봤을 때 렌트 이력은 있어요. 그런데 렌트 이력 있어도 대형 승용은 일 인 신차 장기 렌트였던 차 혹은 개인이 탔던 차도 많기 때문에 제가 여태까지 판매와 매입을 했을 때 렌트 이력이 있다라고 해서 문제가 있었던 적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보셔도 된다, 제 경험상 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이 핸들이 잘 해지는 재질인데 괜찮습니다. 그리고 제가 동영상 찍어 드릴 겁니다. 휠은 요 휠, 밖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통풍 시트 있습니다. 요게 또 중요한 건데 조수석도 통풍 시트가 있고 핸들 열선 있다, 프로토 에어컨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정품 내비게이션, 후방 카메라, around view는 아니지만 요게 다 있고 walk-in도 있어요. 그리고 측후방 감지 센서도 있고, 이건 하도 안 써서인지 요거는 테이프가 아직도 발라져 있습니다. 뒷자리는 신경을 안 썼다라는 거죠. 사람이 누가 탔었으면은 호기심에 장난에 이거 떼는 경우가 있는데 좀 차주가 안 떼면 남이 떼면은 와이프가 떼거나 애기가 떼도 스트레스 받는 경우가 있을 수가 있거든요. 아무튼 이거 안 뗐다라는 건 뒤에 사람이 진짜 안 탔다라는 거를 미뤄 짐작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뒷자리에도 열선이 있어요. 다른 거는 여기에 버튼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요거는 문 도어 트림에 버튼이, 열선 버튼이 있고 exclusive입니다. 깡통 아니거든요. 요거 메모리 시트도 있다, walk-in도 있다 라는 겁니다. 파워 트렁크는 있을까? 있으면은 사진에 보통 찍어 놓거든요. 그것은 없는 걸로 보여지는데요. 스페셜 정도 돼야 파워 트렁크가 들어가지 않나 라는 생각인데 한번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. 크루즈 컨트롤 있어요.
근데 여기 오케이 버튼에 차간격 모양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반자율주행 그 차간격 크루즈 컨트롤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성능 검사 날짜 십일월 이십삼일까지고요. 튜닝은 없고 렌트는 있습니다. 관계 없다라고 말씀드렸고, 앞에만 단순 접촉이다, 안쪽까지는 먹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건데 실제로 가서 진짜인지 아닌지 제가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으로 보면은 용접 자국이 있다, 약간 구부러진 두드려 핀 그런 자국이 있다라고 하면은 다 티가 나거든요. 모르는 사람이 봐도. 앞에 사이드 멤버 뭐 요 정도 굵기는 아니고요. 실제로 보면은 엔진룸을 봤을 때 여기 한 요만큼? 요만큼 굵기입니다. 뭐 누유누수 없다라고 했는데 제가 체크를 제 동료 차라고 하더라도 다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. 들어온 날짜 좋습니다. 요것만 보더라도요 메리트 있지 않을까. 게다가 또 천오백 전후에 그랜저 아이지 찾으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렌트 이력 있다라고 해서 아 이거 좀 뭐 좀 아깝다, 다른 거 볼까? 이러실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. 성능 때문에 그런 거고 가치적으로 그러면 금액이 올라갈걸요. 좀 그러실 필요가 있을까? 렌트 이력이 있어서 문제가 있는 적은 진짜 없는데, 있으면 있다. 제가 솔직히 동료가 갖고 있는 차라고 하더라도 뭐 문제가 있으면은 제가 그 책임에 대해서 자유로울 수가 없는데 거짓말 하겠습니까? 진짜 없으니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썬팅도 보랏빛 변색이 거의 잘 안 돼 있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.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카카오톡으로 풀에이치디 육십 프레임 화질로 영상 받아보시고 하실 거예요. 금액은요 천오백칠십에 구매하실 수가 있으실 거고 칠 점 오 정도 잡으실 거. 백십칠, 천오백칠십, 매도비 사십사. 성능 책임 보험료 나와 있을 것 같은데요. 어, 이십삼만 원. 요즘에 너무 세졌어. 다 해서 천칠백오십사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거 계산해 드리니까 편하지 않습니까? 칭찬받고 싶어서. 제네시스 디에이치입니다. 이거는 원래 천육백오십이었던 걸로 기억나는데 금액을 내린 걸로 보여져요. 제 동료 차량이거든요. 핸들도 이게 잘 해지는데 깔끔합니다. 이거 썬루프도 있어요. 이거 있으면 오히려 싫다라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냥 보너스라고 생각하시고 타셔도 되지 않을까 라는 생각입니다. 핸들 깨끗하고요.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깔끔하게 잘 나옵니다. 후방 카메라도 깔끔하고요. 썬루프 있고 에어백 사방에 있다라는 거고요. 메모리 시트, 그 다음에 조수석, 운전석, 전동 시트, walk-in 버튼 있고 블루링크 돼 있는 어플리케이션으로 선택을 해갖고 하셔야 되는 건데 블루링크 되는 겁니다. 휠 스크래치 조금 있지만 이해 가능한 수준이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고요. 그리고 번호판이 바뀌어 있습니다. 그러면은 합리적으로 렌트 이력 있나 체크를 해봤는데 없고, 앞쪽에는 이렇게 삼박자 있지만 안쪽까지 먹은 건 없다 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, 여기 점검자 의견란에 밑으로 빼는 것도 없기 때문에 뭐 맨바라든지 안쪽까지 먹은 거 없구나 라는 거를 알 수가 있겠습니다. 그리고 들어온 날짜 이제 두 달이 좀 안 됐기 때문에 한 달 반 정도 됐기 때문에 들어온 지 나름 따끈따끈한 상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사륜의 삼삼공 프리미엄 모델이다 라는 겁니다. 제네시스 디에이치에는 삼삼공에서는 프리미엄이 제일 좋은 등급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누유 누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차량은요 천오백칠십에 드릴 수가 있겠고, 이전비 칠 점 오 퍼센트 잡으면은 역시 백십칠, 천오백칠십, 매도비 사십사, 그리고 성능 책임 보험료 이것도 한 이십삼만 원 되겠죠. 그러면 다 해서 천칠백오십사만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제네시스 디에이치 프리미엄 사륜 차량이었습니다. 다음은요, 올뉴 스포티지 큐엘입니다. 앞에 아이스큐브, 안개등 이렇게 있고, 그리고 앞에 라이트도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하얀색으로. 내비게이션은 한 중간치 이상 정도 되는 사제 내비게이션 아이나비 거 달려 있고요. 그 다음에 프로토 에어컨에 운전석 통풍 시트, 스마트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측후방 감지 센서 이런 거는 없긴 한데 스마트키 있고요. 이게 블랙 하이 글로시 재질은요, 지문이나 먼지가 묻는 게 좀 취약합니다. 좀 잘 보여요. 그래서 좀 물티슈 같은 거 살짝 말려갖고 이제 닦으면 잘 닦이는데 어떻게 살짝 말립니까? 젖어있는 상태로 닦다 보면 또 물때 남고 그런 재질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먼지도 잘 보이거든요. 하지만 젊은 느낌이 좀 있다 라고 볼 수가 있는, 닦는데도 잘 닦이고 하니까요. 하지만 물때, 지문 이런 거 좀 잘 묻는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흰색, 제일 많이 찾으시는 흰색에 또 젊은 분들이 찾으시는 썬루프 다 있습니다. 썬루프가 좀 뻑뻑하면은 레일에다가 다이소에서 파는 더블유디 이십 뭐 그런 거를 뿌려야 되긴 합니다. 레일에다가 앞에부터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이렇게 바르면은 썬루프 유지를 잘 해줄 수가 있습니다. 안 그러면은 뻑뻑해지고 잘 안 열리고 억지로 힘을 모터가 이제 움직이다 보니까 핀이 부러지고 그럴 수가 있거든요. 휠 스크래치 굉장히 좋습니다. 이거는 조금 뭔가 바랬네요. 이런 거 사진 보면서 유추를 해봐도 좀 좋지 않을까 싶은데 저것 때문에 못 살 건 아니잖아요. 이거는 떼갖고 붙이면 되는 스티커형입니다. 성능 중요하죠. 성능 보면은 음, 검사 날짜 내년 칠월 이십까지 여유가 있고, 튜닝은 없습니다만 렌트 이력이 있다. 키로수는 십만 정도면은 뭐 괜찮냐, 뭐 디피에프 뭐 봐줘야 되는 거 아니냐, 그냥 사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면 해놓은 건 아닌데 뭐랄까 요거 때문에 안 샀나? 옛날에 그런 거 보고 안 샀습니다. 그리고 좀 해줄 거 좀 해갖고 그런 거 하면은 또 차라리 휘발유가 난 거 아니야. 휘발유는 또 가격이 나갈 수 있기 때문에, 게다가 또 연료 가격이 휘발유보다 디젤이 싸잖아요. 그러니까 장단점이 있는 겁니다. 무조건 좋다 좋다 하는 건 아니지만 사고 유무로 봤을 때 뒷문, 조수석 뒷문만 교환이 하나 있고, 이럴 때는 합리적으로 뒤 휀다 밑에까지 어디냐, 여기 가니쉬 플라스틱까지 영향이 있을 수도 있었지만 갈았을 수도 있고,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없고 없고 다 그렇다. 쿼터 패널 미세 손상 맞죠? 이렇게 있죠. 제가 안 봤는데 추측을 해봤는데 진짜 있잖아요. 칠월 사일날 들어왔기 때문에 얼마 안 된 거고, 금액이 천오백 전후에 아마 많이 찾으실 건데 노블레스 플러스면 괜찮은 거거든요. 썬루프도 있고 흰 색깔에 키로수 십만이면은 저 같으면 타요. 그리고 디피에프 당장은 신경 안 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 십삼만, 십사만 정도 됐을 때 후열 같은 거 이런 거 엔진 오일 같은 거 관리 잘 해주면서 어, 연료 첨가제 이런 것도 관리 잘 해주면서 일단은 타면은 일단은 잘 나갈 건데 한 십삼, 십사만 정도에 솔직히 좀 미루다가 십사만 정도에 디피에프 좀 해주거나 팔거나 할 것 같습니다. 타이어는 왠지 좋아 보이는데 실제로 봐야 될 것 같고, 제가 수수료 안 받는 걸로 좀 이제 미리 디피에프 클리닝 하셔도 되지 않을까 싶고, 뒷자리 엄청 깨끗하지 않습니까? 새 차처럼 타셔도 됩니다. 너무 걱정이신 분들이 못 사시는 거지, 그냥 사셔서 대처해 줄 거 딱 잘 생각해갖고 대처해주고 잘 타면은 잘 탈 수 있습니다.
천오백칠십 곱하기 칠 퍼센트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어, 이전비 백구만 원, 천오백칠십, 매도비 사십사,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료가 대충 한 십삼만 원 될려나? 일단 넉넉하게 잡아보면은 다 해서 천칠백삼십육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는 노블레스 플러스 차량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다음은 케이 파이브 삼 세대 하이브리드 차량인데요. 어, 이 차량은 검정색처럼 보이시죠? 회색입니다. 짙은 쥐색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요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또 모르겠다 하시면 문 열려있는 어, 거 보시면은 이런 거 보시면 색깔을 어, 유출할 수가 있는데, 요거는 뒷자리 아니겠습니까? 앞자리 문 열려있는 사진이 또 있으면 보면 좋겠지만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어, 요거 보면 보이죠? 근데 뒤에 이 푸른 구름 배경 때문에 색깔이 또 이상하게 오해를 하실 수가 있단 말이에요. 요거 보면은 조금 티가 납니다. 이건 차선 이탈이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정신줄 놓고 있다가 차선을 밟고 있으면은 진동이 울리는 그런 옵션이 달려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은 이렇게 달려있는 게 요즘 뭔가 트렌드 같은 느낌 아니겠습니까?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계기판과 구분되어 있지만 이어져 있는 듯한 느낌. 스마트키 있고요. 그리고 하이패스 카드 여기다가 꽂으면 됩니다. 그리고 유보 선택하면은 공조 제어 미리 이제 시동도 켜놓을 수가 있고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. 단 유료로 하실 수 있으십니다. 그리고 잘 번지더라고요. 이게 좀 불량으로 잘못 나온 것 같아요. 통풍 시트, 운전석, 조수석 다 있고 핸들 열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이 버튼이 있다라고 해서 around view가 있는 건 아닙니다. 후방 카메라 작동 여부의 사진은 나와 있지 않은데 굉장히 깨끗해 보이고 코일 매트도 장착이 돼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썬루프는 없습니다. 키가 두 개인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고요. 하이브리드입니다. 하이브리드. 휘발유 하이브리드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이천 초에 하이브리드를 어, 프레스티지 뭐 중요합니까? 이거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요게 통풍, 운전석, 조수석 통풍의 핸들 열선, 이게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측후방 있으면 좋겠지만 차선 이탈 일단 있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블랙박스도 앞뒤 두 채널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자면 around view는 확실히 없는 게 밑에 살짝 튀어나온 게 없습니다. 어, 전방 카메라도 없어 보이잖아요. 자, 이 차량은요, 어, 이천삼백오십에 드릴 수가 있겠고요. 이천삼백오십 곱하기 칠 퍼센트 잡아도 될 것 같아요. 하면은 백육십사 더하기 이삼오공 더하기 매도비 사십사, 수수료 없고 성능 책임 보험 얼마일까? 성능장이 다 틀려갖고 적힌 데가 있고 안 적힌 데가 있는데 삼만 오천백 원입니다. 삼 점 오일 이렇게 하면은 다 해서 이천오백육십일만 오천백 원 정도로 구매하실 수 있는 케이 파이브 삼 세대, 그냥 삼 세대 아니고요, 하이브리드입니다. 어, 많은 문의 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서 소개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수수료 없는 만큼 뭐 타이어 달아져 있으면은 보통 사만에 한번 타이어 갈거든요. 이로오에 십칠 인치다 뭐 이런 것 같은데, 여하튼 뭐 타이어 교체를 하시든 뭐, 뭐 클리닝을 하시든 엔진오일을 교체하시든 여러분들께서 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
그냥 싸게 사신다고 그냥 타시는 것보다는. 다음 차 마지막 차량입니다. 더 케이 나인. 제가 최근에 주력으로 좀 많이 팔았던 차량인데요. 차 좋습니다. 어, 마스터즈 투인데요. 여러분들 어디 가시면은 딜러들이 금액 조작할 수 있거든요. 기본값에 빵원 요거 보시고 차량 어디 가시든 구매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입니다. 어디 가시든 환경 설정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거는 필수로 하시면은 눈탱이 맞는 일 미연에 방지하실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지금 이 케이 나인 궁금하실 분들이 이런 것도 제가 조회가 가능한데 신차 가격인데 요거 부가세 빠진 게 육천육백오십이니까 육천육백오십 더하기 육백육십오 그러면 신차 가격이 칠천삼백 정도 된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거든요. 우드 재질로 해서 조금 노티가 나긴 하는데 보통 이런 우드 재질로 무광 재질로 돼 있는 것들은 옵션들이 좋을 때가 많거든요. 뒷자리 나온 거 요걸 봤을 때 여기 포인트가 없습니다. 그러면은 뒷자리 전동 시트, 브이아이피 시트 뭐 그건 없구나 라고 볼 수 있겠고, 여기 통풍, 통풍, 핸들 열선 버튼이 이쪽에 숨어 있습니다. 저는 근데 약간 꼰대 마인드 그런 게 있어갖고 이런 무광 이런 거 좋거든요. 개인적으로 은은한 맛 그런 게 있어서 휠 스크래치도 따로 없다. Around view 있고 그렇습니다. 이런 차는 키가 필수적으로 두 대여야지 좋을 것 같은데 파워 트렁크 있고요. 반 측후방 저거 어, 차간격 어, 요거 있으면은 측후방이랑 차선 이탈 다 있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삼 점 삼 터보 어, 이륜입니다. 이륜, 사륜 아니고 이륜이라 다른 차에 비해서 조금 저렴하게 보이실 수가 있고 키로수 팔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. 근데 이거를 사륜에다가 뭐 이것저것 하면은 금액이 금방 삼천 한 사오백 되죠. 그럴 수가 있어요. 자, 이거는 삼천이백에 드릴 수가 있겠고 이전비는 칠 점 오 퍼센트 잡아서 보면 이백사십, 이백사십 더하기 삼천이백, 매도비 사십사, 그 다음에 성능 책임 보험료, 성능 책임 보험료가 요즘에 올렸는데 어, 십사만 삼천 원. 원래는 이게 팔만 원 정도 했었었는데 이게 보험사 너무한 거예요. 이거 매도비도 지금 사십사만 원 오른 거 너무한 거고요. 진짜 이거는 우크라이나 전쟁 다 떠나고 코로나 다 떠나서 이건 너무한 거예요. 보험사 돌, 돈 벌기예요. 돈 벌기. 너무 심했어요. 십사만 뭐 어떡합니까? 내라고 하는데. 자, 삼천오백이 조금 안 되는 금액이긴 합니다. 다 해서 유월 이십삼일 날 들어왔고, 단순 부분 판도장 이거는 그냥 의례적으로 적어놓은 중고차 특성상의 그냥 내용이고 뭐 특별한 내용 없고, 그다음에 교환된 부위 없습니다. 렌트 이력만 있는데 회사에서 탔던 건지 문제 없습니다. 이런 걸로. 튜닝 없고, 그다음에 검사 날짜 이제 거의 다 됐죠. 이거는 해달라고 하면은 아마 해주실 겁니다. 너무 임박했기 때문이죠. 개인 장기 렌트였다라고 하네요. 많은 문의 주시면은 이륜도 관계없다라고 하시는 분께 어, 좀 적합한 차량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연식은 십팔 년 칠월식에 십구 년형, 엔진 미션 보증기간 지금 거의 다 끝나가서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은 끝나 있을 확률이 높은 부분이긴 한데 어, 사자마자 빨리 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어, 녹화 날짜가 칠월 십일일인데 영상 나가면은 십오일이 될지 십사일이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아무튼 어, 많은 문의 주시면은 제가 그냥 사시는 게 아니고요. 제가 동영상 찍어드리고 구매하시는 거기 때문에 어, 제가 실제로 미리 본 차량도 있고 미리 못 본 차량도 있습니다. 이 케이 나인 같은 경우는 미리 못 봤거든요. 팔려고 제가 노력하지 않습니다. 뭔 말이냐면은 꼼꼼히 본다는 거죠. 냉정하게. 제가 갖고 있는 차조차도 냉정하게 보고 있기 때문에 문의시면 카카오톡 영상 적나라하게 오신 것 같은 느낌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많은 문의 주시면은 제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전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